여러분 안녕. 모닥돌 TV 서윤이 오늘은 저희가 도윤이와 함께 레고를 가지고 놀아볼게요.
도윤이에요.
그럼 고고싱!
하, 오늘도 파리남 날리구난군.
선생님, 제가 동물들이나 세볼게요.
네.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네 명, 다섯 명, 여섯 명, 일곱 마리, 여덟 마리. Monkey magic, monkey magic.
아니, 갑자기 명이라고 하면 어떠냐? 마리라고 해야지. 빨리.
참고로 동물을 셀 때는 마리가 옳습니다. 어쨌든 한 마리, 두 마리, 세 명, 네 명, 다섯 명, 여섯 마리, 일곱 마리, 여덟 마리.
갑자기 교육방송.
Monkey magic, monkey magic. 아홉 마리, 점점점점. 아홉 마리 다음 숫자가 뭐였죠?
10마리!
<laughs> 그렇군. 10마리, 11마리, 12마리,
13마리!
13마리, 14마리, 15, 16, 17, 18, 19, 20, 21, 22, 24, 24, 23, 26, 25.
야! 야! 야, 근데 또 놀라운 거야. 또 정확하게 셌어. <laughs> 24, 23, 26은 정확하게 센 거라고.
우리 토끼가 어디 갔지? 원래 25마리여야 되는데. 여기 있군! 토끼 잡았다!
그렇게 해서 이 직원은 죽었다고 합니다. 끝.
무슨 계속 시작할게요. 고고싱! 역시 파리만 날리네. 뽀뽀뽀로 뽀로뽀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동물 좀 볼래요.
혹시 예약을 하셨나요?
아니요?
갑자기 동물을 보고 싶어서 왔다고요?
<laughs>
<laughs> 자, 강아지 원하세요? 고양이 원하세요?
그냥 보러 왔는데요?
<laughs> 사지 않을 거면 오지 마라.
아, 살게요, 살게요.
자, 강아지, 고양이, 뭐 다람쥐.
아, 그냥 본다고요. 보고 살게요.
네, 알겠습니다. 거북이도 있고 몽키매직도 있고 다람쥐도 있고.
Monkey magic, monkey magic.
손님?
네. <laughs>
지금 강아지가 자잖아요. 좀 조용히 좀 해주세요.
자는 강아지가 <laughs> 갑자기 자네요.
여기 있습니다.
와우. 이 고양이 너무 귀엽다.
참고로 고양이는 안 됩니다.
왜요?
고양이는 거의 매진돼가지고 안 돼요.
살게요. 얘랑요?
네. 얘랑
얘랑요?
아주 다 뻥치고 다니시는군요. <laughs>
다음 얘랑요.
네.
이렇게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총 해서 20만 원입니다.
네, 조금 깎아주시고요. DC도 해주시고 요 카드 할인도 해주세요.
<laughs> 다 합해가지고 19,550원입니다.
네, 카드 할인 좀 더 해주세요.
19,000원입니다.
네, 조금 더.
19,000원이면 19,000원이 싼 거 아닌가요?
그렇네요. 제가
20만 원에서 19,000원으로 가면은 19만 원이에요.
그렇군요. 아니요, 19,000원으로 결제할게요. 여기 있습니다.
손님이 알아서 계산하다니.
안녕히 가세요.
저 도둑놈!
<laughs> 도둑놈이라는 말은 옳지 않습니다.
<laughs> 갑자기? <laughs> 아, 직원 수박이나 먹자고.
싫어요.
그래, 먹지 마. 나만 먹을게.
저는 몽키 매직 춤이나 출래요. Monkey magic, monkey magic.
띵동.
누구세요?
아, 저 강아지 좀 보러 왔는데요.
아, 네. 예약하셨나요?
네, 5시에 예약했어요.
지금이 5시인데요?
네, 지금 예약했어요. <laughs> 자, 저는 바로 이 강아지를 하겠습니다. 계산해주세요. 빠이빠이.
네, 5,000원입니다. 어찌됐지? 으아, 됐어요. <laughs> 어쨌든요. <laughs> 자, 돈 내세요, 빨리.
돈이요?
지금부터 콘테스트를 시작합니다!
저 빨리 가야 돼요. 안녕히 계세요.
토핑 안 해드렸는데. 네, 5분으로 미뤄졌습니다.
자,
자, 잠시만요. 토핑 해드린다며요. 빨리 해주세요.
맞아요. 토핑을 좀 빨리 빨리.
자, 토핑을 하고 만나겠습니다. 자, 먼저 하실 분들은 스테이지 뒤로 와주세요.
자, 스테이지 뒤로 숑숑숑. 어? <laughs> 자, 저희 강아지 좀 예쁘게 그 스프레이 뿌릴게요. 향수가 나는 스프레이를. <laughs> 잠깐만, 갑자기 스프레이가 없어졌어요. 그냥 이 리본을 하나, 아니다. 여기에 있는 예쁜 액세서리를 넣어야겠다. 이 꽃이 딱 알맞군. 꽃을 촉! 짜잔!
얘들아, 이제 가자.
아주 청순해 보이는.
저 이 말 살게요. 저 이 말 좀 살게요.
<laughs> 갑자기 말을 산다고요?
네, 너무 좋네요.
갑자기 <laughs> 말.
이 꼬리에다가 요 리본을 한 개 달아줘야겠어요.
리본을 갑자기. <laughs> 아니요, 손님 봐봐요. 이 말은요 되게 특별한 말이에요.
엥?
여기에도 꼽을 수가 있다고요. 여기에도 리본을 꼽고
아, 무서워졌어.
<laughs> 옆에도.
<laughs> 그냥 원래 내 말 돌려줘요.
네, 알겠습니다.
표.
그럼 나도 말할 거예요. 말.
난 잘 탄다고 말을. 떼그락떼그락. 아, 이제 피자도 다 먹었으니까. 아, 말이나 사러 가볼까? 아, 손님 잠시만요. 그거 예약된 말이에요. 이미 다 탔습니다. 뿌르르. 어?
이미 저도 탔습니다.
이거 내 말이에요. 퍽. 헉. 뭐 하는 짓이야? 내 말 빨리 내놔. 내 말 내놔. 내 말 빨리 내놔. 말 내놨어요? <laughs> 뭔 소리 하는 거야? 그 말 말고 이 말 주라고.
그렇게 죽었다고 한다.
뭐 하시는 거죠? 하, 그건 내가 할 소리네. 밥이나 먹자.
<laughs> 갑자기 밥을 먹으려고.
밥 다 먹었지만 더 먹고 싶다. 와, 식탁이 다 부서졌어. <laughs> 당신 괜찮아? 하하. 아주 망했구만. <laughs> 자, 지금부터 콘테스트를 시작하겠습니다.
야, 뒤로 가서.
난 스빈이나 사야겠다.
아니, 스맨을. 자, 완벽하군. 자, 콘테스트를 시작해 보자군.
스빈이 여기 있어.
자, 먼저
네.
첫 번째 강아지
첫 번째 참가자 나와주세요.
나왔습니다.
뿅.
숑.
얘가 안 가요. 왜 안 가?
왜 안 가니, 밀키야?
밀키야 빨리 가렴.
잠깐만. 저 문제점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머리. <coughs> 아니에요.
여기 빨리 올려놓으세요.
그냥 여기 이거 미세요.
짠.
짜잔!
오! 10점!
10점 만점에 10점.
10점 만점에 10점입니다.
우후! 역시 우리 강아지. 자, 상품은 근데 뭐예요?
네, 상품은 이따 알려드릴게요. 다음 분.
다음 분. 꼬꼬. 네! 자,
자, 가실게요. 뿅.
자, 갑자기 <laughs> 토끼가 나온다고.
콩. 응? 깡충. 네, 10점!
자, 그래서
자, 마지막 두 마리 더 있죠? 두 마리 더 나와주세요.
두 마리요?
네.
알았어요. 제가 제 원래 집에 있던 강아지예요. 짜잔!
네, 귀엽네요.
이 강아지를 선글라스도 하면 또 좋겠지. 선글라스에서 토끼 비켜!
아, 둘 중에 누구냐지.
짜잔!
와우, 10점.
<laughs> 그냥 10점 주시는 거 아닌가요?
아닙니다. 자, 다음 분이요.
다음 분.
자, 오! 5점!
에이?
봐봐요. 저 10점만 주지 않는다고요.
자, 이렇게 해서 갑자기 미끄럼틀 탄다고요?
자, 한 명 더 남았어요, 저.
자, 한 명 더 남았다고요?
네. 저 동물 엄청 많이 샀다고요. 자, 나와주세요. 네, 3점입니다.
자, 예, 고양이가 최초로 MC를 하다. <laughs>
네.
자,
자, 그러므로 엘리티, 응?
<laughs> 밀키티.
밀키티 승리입니다.
예!
1등은 밀키고요. 2등은요?
<laughs> 다 보셨어.
여기가 1등 자리. 2등은요?
토끼.
토끼. 짠짜잔.
아, put your hands up. <laughs>
아프초인죠?
Put your hands up.
소리 들어. 그런 소리입니다. 자, 우승한 밀키와 토끼는 미끄럼틀 타고 내려오세요. 그러면은 바로 간식이 있을 예정. 마마! 밀키가 안 탄대요.
멍. 숑. 짭짭짭짭짭짭짭짭짭짭짭짭짭.
토끼도.
토끼가 이 사료, 개 사료를 먹는다고?
응.
토끼 사료 따로 있는데.
토끼 사료 어딘죠? 아이, 스태프 어딨어? 아,
스태프가 배탈이 나서 집으로 갔다는 소식.
저 못 준비했어요. 토끼!
거거거거거. 내가 뭐 사료 토끼인지 모르고 안입해요.
근데 저에게는 무슨 상품권이 없나요?
아, 있습니다.
뭐요?
바로바로 피자 공짜 시식권.
예, 부찬자 피자 공짜 공짜.
네, 이상으로 콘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 호호.
아, 피자나 먹으러 가야겠군.
아, 나도 피자 먹고 싶었는데. 힝.
자,
다음에 먹어야지 뭐.
저기요.
아, 잘 먹었다. 이제 가자요.
자,
이건 우리 말이겠지.
저기요.
네?
2등 하신 분.
네? 저요?
네, 저기요.
왜요?
혹시 피자 좋아하신가요?
당연하죠. 피자 안 좋아하는 사람은 이 세상에 없을 거예요.
아니에요. 있어요. 한 명쯤은 뭐.
아, 그렇죠. 한 명쯤은.
자, 그러면 같이 피자 드실래요?
네. 당연히 좋죠.
제가 피자 한 판 다 못 먹어가지고.
여러분, 지금 코로나 시국에는 먹으면 안 돼요.
맞아요. 코로나 때는 외식을 하면 안 돼요. 지금 마스크 안 쓰고 코로나가 아니기 때문에. 저희는 마스크를 썼지만요. 자, 일로 오세요.
네.
10초 내로 안 오면 안 줍니다.
왔습니다.
갑자기 가발이.
안녕하세요. 피자 한 개만 주세요. 네, 지금 굽고 있는데 잠시만요.
자,
드릴게요. 켭. 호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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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접시 어딨어? 접시! 야, 대리 어디 갔어? 접시! 으악! <laughs>
안 먹겠어요. 아, 제가 할게요. 아, 피자 초보네, 이 사람.
아이, 진짜.
자, 피자를 다 구워졌으면 이렇게 꺼내야죠. 아주 스무스하게.
님도 떨어뜨리면 저는 완전 다닙니다. 떨어져라, 떨어져라, 떨어져라. 아, 안 되죠.
<laughs>
이거 화덕 되는 게 어딨어. 역시 어렵군. 떨어져라, 떨어져라, 떨어져라.
아니, 왜 미시냐고요. 저는 떨어뜨리지 않고 잘했어요.
네, 잘하셨어요.
피자를 꽂고. 야, 됐다. 어? 자, 꼽았다.
냐옹, 멍, 토끼.
자, 먹읍시다. 저기요, 5초 내로 안 오면 안 줍니다.
왔어요.
<laughs> 바로 오시는군요.
자, 치열!
네, 만나 만나 피자입니다. 네, 피자 한 판 주문이요. 네, 가겠습니다. 부릉부릉. 피자 한 판 내놔.
자, 이거를 아니 간판을 떼서 가자.
안 돼!
<laughs> 이거를 아니 이거를 이게 사실 피자예요.
야, 줘봐, 줘봐.
바닥에 구우면 돼요. 네.
자, 이제 제가 해드릴게요.
괜찮아요.
10분 뒤. 히히, 진짜 맛있다. 그런 사연이 있었군요. 자, 이제 피자를 꺼낼 때가 다 되었군요. 야, 대리 빨리 와.
네. 부릉.
야, 빨리 와.
맞잖아요.
짠.
근데 포장은 안 해요?
응, 안 해.
<laughs> 만나 만나 피자는 이렇게 해서 끝이 났답니다. 끝.
자, 여러분 오늘도 이 이야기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빵 꾹꾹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다음에 만나요. 안녕!